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엄수현이라고 합니다. 제가 큰맘 먹고, 네, 이번에, 갤럭시 북, 예, 프로, 예, 4360을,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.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잘 보이시나요? 예, 여기 제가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. 예. 여기 지금 비닐로 봉인이 돼 있어가지고, 예, 한번, 예, 이렇게 쫙 한번, 예, 쫙, 뜯기가 좀 힘드네요. 예, 좀 큰 칼로 한번 하겠습니다. 예. 예. 이렇게 조금 큰 걸로, 예, 한번, 예. 한번, 예. 자, 자. 예, 이렇게, 예, 지금 현재 제가 여기, 박스가 좀 큽니다. 예, 굉장히 크고, 이렇고요. 예, 보시면, 예, 갤럭시북 4, 예, 프로 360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제가 한번, 예, 개봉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예, 그 상자를 예, 상자를 여니까 이렇게 노트북인데, 이렇게 부직포 같은 걸로, 예, 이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예, 충전기 아답터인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한번 열어 보시면은, 예, 열어보니까, 예, 여기는 전원 케이블, 예, 이거 노트북을 충전할 때 쓰는 전원 케이블하고 이걸로 아마 이 아답터 이걸로 이렇게 충전한 것 같아요. 이거 펜이 들어있습니다. 펜이 들어있고, 예, 구성품은 이렇게 간단합니다. 예, 요 충전기 아답터, 예, 충전기도 하고 아답터라고 해도 됩니다. 예, 충전기, 예, 또 충전 케이블, 그리고 이렇게 S펜, 예, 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들어가고, 이거 좀 치우고요. 한번 개봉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제가 딱 만져봤는데요. 이 봤을 때는 약간 짙은, 예, 약간 짙은 회색입니다. 예, 짙은 회색인데, 약간 이게 바디가 상당히 슬림합니다. 상당히 슬림하고 또 그리고 이렇게 좀, 완전, 예, 약간 좀, 예, 슬림 한 열어볼게요. 예. 예. 열어보니까, 예, 이렇게 16인치, 요 화면 사이즈는 16인치인 것 같습니다. 16인치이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, 예, 패드, 예, 요 키보드, 예, 키패드 있고, 키보드가 있고, 또 여기 보시면은 터치패드가 상당합니다. 터치패드가 굉장히 큽니다. 있고, 이게, 이게 또, 이게 뭐죠? 이게 360도로, 아까 이게 갤럭시 북 프로 360이라 나와 있었잖아요. 그게 이게 그 360도 화면이 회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쫙 돌리면 이렇게 딱 돌리면 이런 식으로, 예, 탁 접혀집니다. 예, 접혀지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딱 이제, 이런 식으로 딱 거치를 해가지고, 예, 제가 지금 다음 거치대가 없는데, 제가 한 가져가 볼게요. 예, 거치대가 있는가 모르겠네요. 예, 거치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이게 저 액토에서 나온 거치대인데요. 이거를 작년 6월 달에 이게 아트박스인가? 아트박스에서 이거 한 42,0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이게 지금 이게 노트북이나 태블릿도 여기서 거치를 할 수 있고, 또 여기다가 이게 있어가지고 책 같은 거 있잖아요. 책 같은 것도 여기 넣어갖고 받칠 수 있고 다용도로 쓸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 액토에서 나온 요 것인데, 이게 다 또 사용을 안 할 때는 또 접어갖고 여기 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여기 한번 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한 360도 완전 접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일반 우리 그 태블릿처럼, 예, 태블릿 PC처럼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, 예, 딱 하면 딱 거치가 가능합니다. 예, 거치가 가능하고 제가 한번 다시 한번, 예, 제가 치우고, 예, 딱 한번, 예, 제가 한번 켜 볼게요. 예, 이제 한 번 더 접으면 이런 식으로 또 노트북처럼 이렇게 또 변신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한번 일단 제가 한번 전원을 한번 켜 보겠습니다. 예. 전원을, 예. 제가 이게 처음이라, 전원 버튼이 잠시만요. 어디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잠깐만, 이게 전원 버튼이 잠시만요. 잠시만, 이게 전원 버튼이 어디 있는가요? 노트북을 켜야 하는데, 제가 이 전원 버튼을 좀 못 찾아가지고 좀 약간 헤매고 있네요. 저도 이게 처음이라서, 어느 게 전원 버튼인지 모르겠네요. 예. 잠시만요. 일단 한번 제가 한번 요 키보드에 요 켜는 그 스위치가 있을 텐데, 예. 일단 한번, 예, 사용 설명서를 한번 봐볼게요. 있는지. 지금 제가 여기 전원 버튼을 찾아야 되는데 어디 있는지를 못 찾아가지고 이 키보드에서 분명히 요 켜는 것 같은데, 전원 케이블을 연결해야 되나요? 저는 아직까지 글쎄요, 제가 이 제품 처음이라, 예, 일단 제가 전원 케이블 한번 연결 한번 해볼게요. 예, 이게 안 켜져서 제가 제가 일단요, 예, 전원 일단 제가 예, 켜졌습니다. 예, 요 전원 버튼은 예, 요 지금 제가 여기 그 뭐죠, 아답터 충전기 연결했거든요. 했는데 요 지금 여기 스티커 붙여져 있거든요. 키보드에 보면 스티커 붙어있는데 이게 아마 전원 버튼인 것 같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한 조금 헤매해 가지고 예, 예, 보이시나요? 예, 보면은 예, 잠시만 이제 이게, 예, 이게 새 제품이니까 이제 그 윈도우에서 그 자기 계정을 그 설정을 해줘야 되거든요. 마이크로소프트 그 계정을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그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이만 여기까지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대한 그 뭐 자세한 리뷰나 테스트는 제가 더 한 며칠 동안 한번 해보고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화면 판독기를 사용해 장치를 설정.
예.